응.
이거는 홍시대 만들어 먹을 거 아니야? 여보?
그냥 놔둬?
어, 이건 아, 새 안 먹어요?
새, 아, 새가 먹을까봐. 어.
홍, 이거는 홍시 만들어 먹을까? 당신 좋아하니까.
그래, 난 좋, 난 좋아.
어, 이거 뭐 새가 좀 짜 먹으면 어때?
어.
고동손이가 이렇게 커, 대봉같이.
음. 이거 올해는 어떻게 고동선이가 <laughs> 그런가 봐.
그래서 몇 개 안 열어서 그런가 봐. 이것 봐, 이것 봐. 이렇게 이쁘고 이렇게 커요.
어, 어. 와. <laughs> 어.
그래서 얘 한번 조금만 고동손이하고 대봉하고 맛 좀 보자고요.
그러면 위에 저기 달려있는 건 놔둬.
몇, 요거, 요거 몇 개만 따?
어, 그, 그 밑에, 밑으로 처진 거는, 어.
따 빨간 걸?
아니, 빨간 건 놔둬. 그 홍시 될라 하는 건 놔둬.
빨간 건 따면 안 돼요.
그 딱딱한 것만.
어, 어. 안 돼, 안 돼.
딱딱한 것만.
응, 응.
왜냐면, 꽃감 깎게.
이런 거. 맞아, 이런 거.
응.
어, 어머.
어우야.
오.
어우야.
<laughs> 이거, 이거, 이거.
하하. 어, 어. 야, 낮으니까 손으로 따니까 좋다. 또, 응, 무거워, 무거워.
그러네. 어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요.
응, 응, 응.
요것만 하고요.
응. 요것도 밑에, 이거는 안 될 것 같아.
아, 아, 그거, 그거 닦지 마. 그거 물러갖고 안 돼. 그거는 벌써, 어, 색깔이.
안 돼? 어.
색깔이 붉은 거는 안 될 것 같아. 요거, 이것도 새가 짰다.
그런, 그런가? 어.
그래서 안 따려고요.
아, 그렇구나. 이런 것도 다 너무 익은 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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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. 벌써 안 돼요.
이봐. 어, 이런 건 홍, 홍시밖에 안 돼, 이거는.
물러서. 음.
딱딱한 것만 따, 그럼.
네. 딱딱한 것만 딸게요.
저거 두 개는 괜찮아. 딱딱하겠다.
아, 그렇다.
어, 요거하고 요거. 요런 거는, 어, 요런 거는 곶감 해도 돼.
아, 요건 안 돼요. 새가 좋았어요, 벌써.
딱딱해서.
어, 그거요.
음. 이런 거는 딱딱하니까. 근데 벌써, 어,
됐다. 딱 열 개예요.
나머지 놔둬? 홍시에?
어, 나머지 놔둬요.
이런 거 딱딱 곶감 깎을 수 있는데?
아니, 당신. 아니, 당신.
많어.
아니, 됐어. 나 열 개밖에 안 돼.
열 개 더 되는데?
그 당신 따먹고.
자, 이제 이거. 하하하하. 내가 세보자. 몇 개 되나.
나, 어, 나 집게 어디 갔죠?
막내차 하나 백 개 된다 그랬는데, 응?
집게 어디 갔죠?
요잖아.
어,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, 이거, 야, 얘도 벌써 빨갛게 물을 두른 게 있더라.
응, 응.
한번 해볼까요?
이건 다 따.
이렇게요?
어,
이렇게 따라는 거죠, 당신 지금.
응.
이게 이렇게 해야지만 꽃감 깎는다고요?
그렇지, 그렇지.
응?
<laughs> 응,
이렇게?
응.
이렇게?
그렇지.
어?
잘하고 있어.
근데 나무가 이렇게 타면 안 되잖아, 또, 이게.
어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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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딱 정확히.
아, 그렇지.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지.
어, 여기 안 따게.
그렇게 하면, 어, 아예 깎기도 좋고, 매달기도 좋고, 딱 좋은 거야, 그게.
응. 딸 때부터 이렇게.
응, 응, 응. 깔 때부터 아예 정리하면서 따면은 좋아.
이렇게. 응. 깎을 때 좋죠.
어, 깎을 때 좋아. 야, 아, 참 좋다.
아, 이렇게요? 이렇게.
아유, 그치.
우리는 여기 이 대봉은 이상한 게 이렇게 전백이더라고.
아, 응. 이거 맛있어. 엄청 달고.
이것도 맛있어요.
음.
와, 이거 큰 거 한번 해볼까?
음.
와, 좋다, 감. 꽃감 잘 돼야 될 텐데.
잘 돼야 돼.
찬바람이 불어야 돼, 꽃감은.
지금 찬바람 이제 불지 않아요?
어, 어, 어.
다음 주부터 추워진대요.
응, 응.
응. 얼른 깎고.
어, 네 개.
동네 분들 지금 감 다 따고 있어서 지금 따는 거예요, 뭐 우리도.
어.
이렇게.
야. 감 좋다.
야, 감 크다.
아우, 감이. 응. 아이고, 감.
와.
올해 이거 제대로 된 건 이 감밖에 없어.
<laughs>
<laughs> 아니, 진짜, 진짜 대추가 뭐 제대로 됐어. 뭐 사과가 제대로 열렸어.
그래도 봄에, 봄에 먹는 황, 저기 뭐나 그거.
배는 그나마 뭐 몇 개. 어, 사, 저, 저, 자, 저, 복숭아.
어.
어, 그거는 좀, 예.
이거는 아주 기술을 요해. 이렇게 잘라야 되고.
어, 그렇지. 이거 조금만, 조금만 걸릴 게 있으면 걸리긴 걸려, 그거, 거기에 다.
아, 어, 그러니까 이렇게요.
어, 너무 크게 안 해도 돼, 그거. 어, 그냥 꼭지만 있어도 걸리긴 걸리더라고, 근데.
이게 왜 이러냐면, 여보, 바람에 잎사귀가 타서 잎사귀가 시들거리는 바람에 이렇게 돼요.
응. 씨야, 씨야, 그렇구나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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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야, 백 개 나오겠다. 내가 보니까.
더, 더 나오겠는데요?
백 개 나와.
더 나오겠는데요?
어, <laughs> 우리 겨울 내내 먹을 건 충분하다.
올해 안 사야 되겠다.
안 사도 돼.
어, 꽃감 깎아 따보고 꼭 사자고 했는데 우리 안.
응. 야, 어, 이거, 이거 봐, 이거. <laughs> 이게 안 부러진 게 다행이야. 난,
나는 이게 안 부러진 게 다행이야. 정말, 정말 이 밑으로 봐봐.
어, 난 여기가 부러질 줄 알았다. 여기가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이게 지금 여기 몇, 이게 몇 개 달린지 알아?
동생
여, 이쪽까지에
세워봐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.
동생이 와서 다 해줬어.
열세 개가 달려. 열, 열, 요, 요까지 열세 개.
그거밖에 안 되겠어요?
어, 요, 요 하나, 아니, 요 끝에 요만큼부터.
응.
야, 피디님 뭐, 이것도, 와.
아,
어우, 오.
와, 이렇게 많네. 와, 진짜 따기 쉽다. 여보, 낮으니까.
그러니까, 어, 아니, 이게 더 안 크고 요만큼만 해가지고 요만큼씩만 해줬으면 좋겠어.
내년.
어, <laughs> 이건 장대도 필요 없어.
응. 맞아요. 아니, 이렇게 키우자고요.
야,
이거를 이렇게 대, 이렇게 여보, 이런 거를 키우면서 이렇게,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봐봐.
어, 어,
요 나무를 이렇게 받치고 또 하나 받치갖고 이렇게 키우자고.
어, 그게 내가 잘라내려니까 안 잘라내지 말아야 될까봐.
어, 잘라내면 안 되죠?
어, 그냥 받쳐가지고 따먹자고, 그냥 이렇게요.
응. 응, 우리는 좋잖아, 이게.
응, 받쳐서 따먹자고.
네.
이거 봐, 이거, 이거. 이거 안 부러진 게 다행이지. 이 감이 들리지가 않아, 이거 너무 많아서, 이거 봐. 근데 안 부러졌어, 이게, 이게.
관리만 해주면, 이거 관리만 해주면 안 부러질 것 같아, 느낌에.
어. 야, 이게 안 부러졌어. 여, 여기 이만큼 달렸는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일곱 개 달렸는데 이 가지가 안 부러졌어. 야, <laughs> 세상에. 야, 참. 엄청납니다요. 이, 그나마 요, 요게, 요걸 잘 받쳐줘가지고 그렇게 된 것 같아.
이게
요건, 어.
겨울에 여보, 아니, 응?
어.
겨울에 거름 한번 주고요.
야, 이렇게, 오, 오, 와.
봄에 나무에 거름을 한번 주거든요.
어, 어.
이 거름 주면은 얘네가 이렇게 잘 달려요.
<laughs> 감 요거 꼭지 나온 거 봐, 이거. 희한하게, 꼭지 나. 야, 야하. 나도 한번 따볼까나? 나도 한번 따볼까나?
오, 이것 봐. 여기서만 땄어, 이거.
응?
이거 여기서 땄다.
근데 벌써 이만큼이야?
어.
와.
여기서만 땄는데 아직 다 안 땄어.
<laughs> 우와. 감 좋다. 감 좋아.
아니, 두 개 아직 더 못 땄어.
어?
이거 이게 몇 개야, 도대체가?
어?
요게 몇 개일까, 요 나무?
그 요 하나에서 안 세어봤어?
어, 이 나무에서. 안 세봤죠?
<laughs> 내가 안 싫어했잖아. 백 개, 백 개 넘, 충분.
아니, 이, 이, 요 나무에서, 여보, 여기 처진 요 나무에서 딴 거야.
어. 그러니까, 어.
와, 삼십 개는 되겠다.
와. 요 하나에서 나온, 요 한 가지에서, 그지?
어, 어, 어.
우와, 참 많다, 많아. 아. 하하. 야, 이거, 이게, 진짜. 어, 요런 거는, 이거 어떻게 해? 이거 끄, 끊어내야 돼, 여기를 그냥? 어떻게 돼, 이거?
응, 그러네, 그래.
여기를?
그럼요.
그럼 이 끝에 이만큼 잘리는데?
아이, 그럼요. 그래요. 장, 옛날에 그렇게 했잖아, 장대로.
음.
어머머머머머머.
어. 어. 야. 이거 구분해? 고동선이하고?
아니요.
같이 넣어도 돼?
그럼요. 나는 고동선이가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.
이게 고동선이야.
아니, 그거 따르지 마요. 그러면 알죠, 고동선이가 뭔지. 따로 할 거니까.
그렇지. 왜냐면 맛도 비교해 봐야 되니까.
대봉이 더 달아요.
어, 달긴 대부분이 더 달더라.
응.
작년에도 보니까.
어, 대봉이 더 맛이 없다 그랬잖아, 당신이.
음.
안 달 거라고. 근데 대봉이 훨씬 더 달았어요. 아, 아휴, 씨.
하여, 이거 어쨌든 올해 감은, 감이 최고야.
응?
올해는.
응?
올해는 감이 제일 잘 됐어.
여보, 이렇게 깎아도, 이렇게 해도 여보, 이거 봐봐요.
어.
이렇게 해도 찌울 수 있죠?
어, 그렇게 해서 찍을 수 있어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도 꼭 끼우면 오히려 좋더라고요.
응. 어.
응.
아, 감. <laughs> 만만히 봤더니 이거 꽤 많네, 이거.
이거 저거 좀 옮겨주세요. 나 이거 아까 딸래.
어.
당신 저거 좀 옮겨주세요.
어디로?
아니, 나 이거 옮길 테니까 저거 당신이 갖다 하라.
아, 알았어. 우와, 오, 무거워. 어휴. 야, 감이라도 풍년이 들어 다행이다, 씨.
와! <laughs>
<laughs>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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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봐봐. 보여요? 이렇게 뿌리 난 거? 이런 감도 있네.
<laughs>
응. 이렇게 해도 여보 된다는 거지. 당신 끼워갖고 할 수 있다는 거지.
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와, 오, 와,
따, 따, 따.
오, 어, 어. 와, 이렇게 커, 뭐, 감이.
와, 몇 개 안 달리니까 이렇게 크네.
어, 감이.
야, 진짜 크다.
와, 오, 좋다.
좋다. <gasps> 몇 개 안 달리는 나무는 크다, 여보.
어, 이 크 위에 달린 거는, 어,
응. 야, 이만큼 땄네 벌써.
우와, 이게 잘라낼까, 요만큼 여기 위에?
어. 응?
오, 이거 너무 높아.
응? 이거 있잖아. 이 나무는 잘라낼 거예요. 미안한데. 이렇게 오든 소른 나무는 잘라내라더라고.
아.
근데 위에 것만 똑 잘라내고 이만큼만 키울까?
어, 그러니까 난 내, 내 생각이 <laughs> 아까워, 이제.
<laughs> 어, 그쵸.
이젠 아까워.
아깝죠.
예. 근데 감은 보니까 옆으로 하는 게 많이 열리긴 열려.
아유, 어떡하냐. 배가 다 나오네. 우리 신랑.
어?
우리 신랑 배가 다 나오네.
아, 야, 이거, 이거 봐. 이게 따기가 어렵다니까, 높으면.
그러니까요.
어이씨.
아, 조금만 더 컸으면 좋았을 뻔했다.
어. 아이, 키가. <laughs>
<laughs> 아니, 두 개 다 따. 밑에, 밑에. 그렇게.
여기를 아예 자를까?
아니, 아니. 거 위에, 거 위에. 세 가지 남겨놓고요. 내가 해줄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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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어휴.
어, 세 가지 남겨놓고, 그, 아, 아니요.
여기, 여기.
그, 그렇죠. 거기 아예 잘라보세요. 아니.
어.
됐어.
어.
거기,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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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주시고 또 따.
어.
아, 잠깐 내가 해줄게요.
어.
그거 냅둘까? 거기 그 빨, 노랗게 빨갛게 돼. 그거는 못 따고, 요짝 거. 두 개 냅둘래요?
두 개 놔둬보자 그래.
그래.
아이씨. 아, 힘들어, 씨.
<laughs> 그래. 두 개는 또 까치밥이지.
아, 이제 작은 거.
아, 네.
작은 거 따야지.
아,
아유.
응.
<laughs> 야, 요만한 나무에서 여보 배 좀 내리고요.
음.
어, <laughs> 감탄하고. <laughs> 이것 봐. 와, 도대체?
야.
어머, 세상에.
이거 봐, 이 땅에 달라 그래, 이거.
응?
이거 봐, 이거.
이것 봐. 어.
땅에 막 달라 그래. 응.
이야. 그러니까 요번에 얘가 많이 열리니까 여보 감이 많이 안 크죠?
야. 응. 응. 응.
응. 이게 엄청 큰 나무인데.
야, 이게, 이게 엄청 오래된 나무야, 뭐, 알지?
알아요. 얘 나무하고 똑같아요.
야, 이게 근데 이만큼까지가 안 큰 거야, 이게.
사실은 얘를 한 세 번을 옮겨 심었어요. 이 밭 정리하면서. 그러니까 얘가 막 죽으려 하는 걸 간신히 살려놨더니만, 아휴, 진짜 감나무라고.
응.
어찌 이렇게 감을 많이 열리게 했는지.
<laughs> 이거 봐, 나 감이 좋아.
몇 개 따버렸는데.
이거 봐, 이거 커, 이거.
나 있잖아요, 여보. 감 이거 많이 따버렸어요. 근데도 이렇게
이거 봐, 이거 봐. <laughs> 응.
감이 이뻐요.
와, 이건 엄청 크다, 이거.
응.
이거 여길 잘라야 되나? 꼭지만 자를까, 이건?
네.
와, 이거 봐.
맞아요.
이렇게 좋아.
아우, 일로 갖고 와보세요.
감이. <laughs>
이게 사실은 더 큰 감이었는데요.
이거 봐.
그쵸? 감이 너무 좋죠?
시, 시장에서 파는 거보다 훨씬 좋아, 이거.
이쁘고
잘생기고.
잘생기고. 와, 크다.
야, 이거 봐요, 이거 봐요.
아, 이쁘.
와!
에이씨.
아씨.
<laughs> 자랑하다가, 아유.
<laughs> 자랑하다가. 아유, 아유.
음, 이쁘다.
이게 수확하는 즐거움, 행복이야, 이게, 여보.
아, 그럼 누가 뭐래?
이런 감을 어떻게, 언제 이런 걸 내가 이렇게 따보냐고, 이런 거를.
열 개인데?
응.
이, 사, 육에 팔, 열 개 달렸네?
어, 열 개, 열 개. 열 개.
이야, 니 참 힘들었다.
요조만한 나무에 열 개. 와. 이 작은 나무에 열 개나 열렸어요. 따따따.
아유, 세상에.
<laughs>
어.
여보, 여보, 이거. 이거, 이거 봐봐.
<laughs> 열 개. 거기 또 하나 있어, 감나.
두 개가 열렸는데 꺾여가지고 내가 그냥 닦고, 이거 안 꺾은 거 봐.
어. <laughs> 이게 사실은, 이게 진, 이게 사실은, 어, 아주 크게, 큰 감인데, 요번에 어때?
이거 봐봐, 이거. 가까이 찍어봐봐. 희한하게 생긴 거. 뿌유가. 뿌유가.
아니, 뿌이감이 아니라 대, 큰 한 사백 그램, 오백 그램짜리 감인데, 얘네가 오늘은 조금, 맞아요.
이렇게 생겼, 이렇게 생겼잖아.
못 커서 그래요.
종, 종처럼 생겼잖아, 이거.
이게 이렇게 해야 돼요, 뭐.
이게 다 커진 다음에 이만큼까지 이렇게.
음, 맞아요. 응. 근데 얘가 조금 뭐가, 뭐 때문에 못 컸어.
나무가 뭐 요만한데 뭐.
응. 이제 나무 정리 좀 해야 돼.
이건 이제 내년에 커질 것 같아, 나무가.
네네.
많이 열릴 거야, 이거.
네. <laughs>
야. 이렇게 종처럼 생긴, 이 종처럼 생긴 거.
야, 다 땄네, 이것 봐.
다 땄다.
오, 감풍년이에요.
와.
아야, 참. 한 백, 백 개는 넘을 것 같고, 백 개 되겠다.
응.
아, 가서, 어, 이제 가서 그거 하시자고요.
야, 이렇게 좋아. 응.
같이 해, 같이.
응. 나 가요.
같이 들고 가야지, 저거. 그건 놔두고.
어, 정신, 정신이 들고 고.
저거. 나 저거 못 들어, 혼자서.
뭐, 못 들어, 못 들어.
이거 엄청 무겁다, 봐봐라. 이 끌기도 힘든데, 이거?
<laughs> 들어봐.
이거. 어우, 으아!
배에 힘 딱 주고 배에 딱 올려. 허리띠에. 그렇죠. 가요.
와.
<laughs> 우리.
이만, 이만큼, 이만큼, 이만큼.
<laughs> 저희 이만큼 하고 갑니다.
<laughs> 야, 아이고야.
<laughs> 아유.
아이고. 많다, 많아. 아, 이제 감 수확 다 하고. 아이고.
알았어요.
여자 담아 좀.
아니, 됐어요.
어? 아, 무거워.
내가 갖고 갈게. 당신 저 마무리하고 오세요.
에헤.
이거를, 응, 저 마무리하고 당신 갖다 줘요.
어.
나 요거 저쪽에다 갖다 좀 뿌리게.
어? 어. 이 또, 더덕, 더덕.
더덕하고 줘야지.
도라지.
저기다 갖다가 이거 아까워서 버리기 너무 아까워서.
오, 저기 어디?
어, 저기, 어, 멍 있는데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어, 어, 야.
저거 갖고 와요?
지금, 이제 감 수확 다 하고, 요거는 이제 까치밥, 까치밥. 항상 감은 이렇게 까치밥을 남겨놔야 됩니다. 이렇게. 나중에. 왜냐면 까치도 좀 먹어야 되기 때문에, 까치가 좀 작물에 피해를 입히는 유해 조수긴 한데, 그래도 또 좀 먹어야 되니까, 요거 놔두면 이제 까치들이 요거 익으면 와서 파먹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여기도 파먹고 그런 식으로. 까치들이. 이건 까치밥 놔두고, 홍시가 되면 제가 또 몇 개 따먹을 겁니다. 홍시. 빨갛게 되면 홍시. 홍시 만들어서 따먹을 거고, 이렇게 해서 자연 홍시가 이제 이렇게 빨갛게 자연 홍시. 물론 따가지고 익혀서 홍시를 만들어서 먹기도 하는데, 이렇게 자연 홍시로 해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까치밥하고 자연 홍시 이렇게 남겨놨고 먹으려고. 요것도 까치밥으로 두 개 다 따고 두 개 남겨놨습니다. 저기 이렇게 두 개, 두 개 남겨놨습니다. 야, 이 작은 나무에서 백 개가 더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한 접이 더 나왔습니다. 아, 아, 이거 기분 좋다. 오늘 아주 날씨도 따뜻하고, 오늘 이제 이 개미 농장의 마지막, 마지막 과일입니다. 이게 그, 그 이제 감이, 대추는 지난주에 땄고, 요게 이제 마지막 감, 감 수확이 마지막인데, 오늘 이제 마지막 수확을 했습니다. 오늘이 십일월 십이일인가? 하여튼 하여간 십일월 중순을 <clears throat> 가고 있는데, 서리도 한, 한두 번 왔었고, 요 지금 맞습니다. 지금 따는 게 요거는 시기가. 올해 그래도 감 하나 잘 돼가지고 천만다행입니다. 이거 안 사고 요걸로 꽃감을 한번 깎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말. <laughs> 아이고, 오늘 아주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. 와, 감, 우리 감 고맙다. 많이 열려줘서.